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구월 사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기꾼들과는 다르게 수익률부터 제가 투명하게 바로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자, 구월 이일 바로 어제죠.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알파쿼크인데요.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쏴주면서 무려 십이 퍼센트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알파쿼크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정보방에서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는 대로 무조건 따라만 하셨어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률 드린 겁니다. 자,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둔 링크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돈 준다고 해도 제가 안 받아요. 그러니 제발 좀 수익 인증도 못하는 사기꾼들에게 낚이지 좀 마시고 편히 들어와서 제가 잡아드린 코인들이 정말로 하루 만에 급등이 나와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에이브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에이브의 경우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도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난달이었죠. 팔월 중순에서 말 부근에 미리 그어드린 이 패러렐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막고 건강한 조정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조정이 나올 때마다 아래쪽 여기 이 매물대 안착해주면서 다시금 재차 반등이 나왔지만 어제 전체적인 시장이 큰 조정을 받아서 장대 음봉이 출현했는데요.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코인들 또한 매물대 또는 이동평균선 지지를 깨고 큰 하락이 나왔지만 에이브의 경우 정확하게 해당 매물대 지지 구간에 안착하면서 하락 방어해준 모습 뚜렷하게 나왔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는 바로 지금 자리가 단기 반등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단번에 상승세로 이 시장이 전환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기술적인 반등을 통해 충분히 채널 상단부 구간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찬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대략 이십 퍼센트 이상 반등을 기대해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코인들 제때 매수하고 매도할 줄 알아야만 앞서 보여드린 알파쿼크 단 한 종목만으로도 벌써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여러분들 십 퍼센트면 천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벌써 백만 원의 수익금을 얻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타점들은 정보방에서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에 직접 달아둔 링크 통해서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시고 정말로 제 모든 것을 걸고 돈 한 푼 안 받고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영상은 에이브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